네, 훈이티비의 훈이입니다. 자, 지금 시간 이제 십일월 팔일 월요일 오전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 자, 직전 영상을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이제 업로드를 한 다음에 제가 이제 바로 일정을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정을 좀 소화를 하고 이렇게 다시 왔고요. 어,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우리 종목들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까지 어, 지난 금요일까지 한번, 어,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 또 내일 이제 오늘이죠. 이제 오늘 아침부터 또 어떤 흐름이 좀 나오면 좋을 것인지 그런 부분들 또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전 영상에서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최근 소식들과 바이오 산업에 대한 부분들 제가 공부한 내용들 이렇게 피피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어, 우리 종목들 네 종목 보고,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면역항암 학회가 진행이 되는데 그 학회에 참여하는, 어, 종목들까지도 한번 추가적으로, 어, 한번 흐름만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제 시월 이십구일 날 장대 음봉을 한번 맞고 나서 이제 다행히 월요일부터 차근차근히 회복을 잘 해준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일, 목요일 음봉이 나왔지만 계속 상승하는 음봉이 나오면서, 어, 계속 이 매물대를 뚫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좋아 보여서 제가 추가 매수까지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까지 재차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여기서 뭔가 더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긍정적인 것은 이 공매도, 네, 공매도가 정말 많이 줄었다라는 점이, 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히 목요일날, 네, 목요일날 공매도가 많이 정리가 됐죠. 어, 목요일날 공매도가 좀 정리가 되면서 아마 이때 이런, 어, 상승하는 음봉이 좀 나오지 않았나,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날은 이제 조금 빠지나 싶었는데, 어, 조금 힘을 내주면서 오후에 이렇게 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어, 요 선이 지금 장기 이평선 이제 삼백일 선인데요. 지금 삼백일 선 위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장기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제가 삼백일 선이랑 오백일 선을 그냥 좀 임의로 좀 이렇게 해놨는데요. 지금 오백일 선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오백일 선, 지금 이제 오일선이 오백일 선 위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이제 이평선 점점 점점 올라오면서 정말 이쁜 정배열이 되면서, 어, 좋은 흐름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 흐름 전혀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어, 지금 이제 장대 음봉의 절반 이상을 회복을 했고 이틀 동안 매물 소화하면서, 어, 금요일날 다시 오르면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네, 단기적인 뭐 분봉의 흐름을 봐도, 네, 여기 한 이만, 이만 사천이백 원에서 이제 뚫고 올라가면은 네, 이제 조금 조금씩 이 이만 오천 원 구간에서 뚝 떨어진 다음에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아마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가, 어, 좀 단기적인 흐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선을 조금 화끈하게 한번 뚫어주면은, 어, 강한 흐름 한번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분봉상으로도 그렇고, 그다음에 주봉상으로도 만약에 네, 여기 이만 사천 원 후반에서 이만 오천 원대, 네, 딱 요 라인인데요. 어, 요 라인 정도. 네, 요 라인을 한번 딱 뚫어주면은 작년 유월 달의 흐름처럼 한번 큰 상승 나올 수도 있을, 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그리고 이제 뭐 에이비엘 바이오는 굉장히 지금 긍정적인 부분만 이렇게 남아 있다 보니까 뭐 모멘텀도 많고, 그 다음에 지금 네, 성장성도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어, 그래 학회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일월 달 계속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앞으로의 흐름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계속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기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수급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에이비엘바이오 수급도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연기금이, 어, 정말 계속 지속적으로, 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때 구월 이십팔일 날, 어, 한번 대량 매도 거의 사만 주 정도 매도를 한 이후로 거래가, 거래가 좀 없다가 이제 한 시월 중순부터 지금 계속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도 마찬가지로 뭐 사모펀드 쪽이나 일반 쪽, 어, 그래서 계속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또 같이 들어올 때면 더욱더 큰 그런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계속 수급이 계속 좋아지면 더더욱 상승할 거라는 것은, 어, 예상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다음 주 흐름도 굉장히 기대, 어, 다음 주가 아니고 이제 이번 주죠. 어, 이번 주 흐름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드팩토. 자, 메드팩토도 일단은 주봉상 이제 지난주에, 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주봉상으로 그래도 한 칠만 천 원 선까지는 좀 올라와 줘야지 한번, 네, 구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예상을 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단기적인 흐름으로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일단은 네, 칠만 이천 원 정도, 칠만 이천 원 정도 잘 안착을 하는지 이번 주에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 삼각형 제가 좋아하는 이 삼각 흐름이 나오고 장, 어, 이제 음, 어, 양봉으로 뚝뚝 뚫고 올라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양봉으로 뚝뚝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딱 여기 구름대까지 지지받고 다시 상승을 했으니까 아마 이번 주 뭐 내일부터라도 상승을 하면서 일단 육만 구천오백 원 선 충분히 뚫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제 구름대 아래로 내려가서 구름대 아래로 내려가서 또 한 육만 원 중후반, 아, 중초반? 중초반 정도로 조정을 받으면 저는 그때 한번 더 저가 매수의 기회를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수급은 잠깐 볼게요. 지금 기관이, 네, 직어, 어, 메드팩토는 지금 기관이 좀 매도를, 어, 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그 다음에 오스코텍도 이제 조금씩 회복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어, 메드팩토도 그렇고 오스코텍도 그렇고 약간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어느 정도의 그 지지 라인을 딱 설정을 한 다음에 어, 거기에서 좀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코텍도 어, 지금 요 정도 라인, 이제 요 라인, 요 라인을 지금 지지를 해 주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니까요. 일단 오스코텍도 다음 주, 어, 이제 이번 주에 한번 좋은 흐름 나와 주, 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사만 원 선까지는 좀 안착을 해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네, 일봉상으로는 지금 뭔가 좀, 뭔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좀 애매해 보이긴 하죠. 어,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한번 들어가 볼만 할 것 같긴 한데, 어, 여기, 음, 딱 요 라인까지 지금 살짝 올라왔죠. <coughs> 음, 그래서 살짝 눌려준다면은, 그래서 살짝 눌려준다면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조금 더 상승하는 모습, 이제 여기가 오백일선이니까 지금, 그러니까 오스코텍은 지금 오백일선보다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엄청난 지금 저가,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지부진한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음, 오백일이면 뭐 얼, 얼마 전이야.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오스코텍도 한번 잘 매수해보면은 좋은 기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연말에 임상 모멘텀 조금, 어, 기대가 되는 부분이, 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오스코텍도 최근에, 어, 네, 이 임상 데이터를 발표를 했죠. 세비노플래닙에 대해서, 어, 이런 부분들 어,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스코텍은 이 루마티스 쪽이기 때문에 또 면역 항암제, 어, 항암제 쪽이랑은 좀 뭐 다른 뭐 부분이, 어, 부분이라고 또 볼 수가 있겠죠. 음, 저는 이게 좀 기대가 됩니다. 류머티즘도 약간 이제 면역 질환이고 이제 좀 불치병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 류마티즘도 진짜 그게 고통스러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게 조금이라도 개선이 된다면은, 어, 오스코텍도 정말 주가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작년에 굉장히 힘이 좋았어요, 오스코텍이. 저 이때 칠만 천 원 갔을 때 진짜 힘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 처음 매수했을 때가 오스코텍이 이때였어요. 이제 일월 사일 날 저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힘이 좋아서 저는 이 칠만 천 원을 이때 뚫고 올라갈 줄 알았어요. 어, 사실 그래서 이때 완벽하게 뚫는 걸 보고 좀 갔어야 되는데 약간 좀 성급했죠. 음, 그러면서 좀 악재가 터지면서 어, 악재가 터지면서 진짜 하한가 맞는 그런 경험을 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주가가 아직 회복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스코텍 뭐 지금 충분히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지놈앤컴퍼니는 금요일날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일단 지놈앤컴퍼니도 뭐 오백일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지부진한 상황이다, 어, 라고 또 파악을 해 볼 수가 있고, 근데 일단은 뭐 지놈앤컴퍼니는, 어, 야금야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뭐 저항을 좀 맞은 것 같고요. 이제 요 정도 라인에서 이제 여기죠, 딱 여기. 신기합니다. 여기서 딱 빠졌죠. 여기도 여기서도 약간 음봉 몇 번 나오고, 네, 여기는 뭐 하락세였고, 네, 여기서 이제 딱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구간에서. 그래서 여기를 재차 만약에 이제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더 지지부진하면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냐면 한 삼만 육천 원 선, 삼만 육천 원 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삼만 육천 원이 깨지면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지놈앤컴퍼니를 만약에 매수, 뭐 추가 매수라든지 아니면은 뭐 신규 매수라든지, 어, 생각을 했을 때 사만 원 선을 돌파할 때가 저는, 어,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놈앤컴퍼니는 재차 이 사만 원 선을 돌파를 시도할 때 저는 그때 한번, 어, 관심 있게 볼 것 같습니다. 물론 들고 있는 물량은 그대로 가져가야겠죠. 네, 지금 평단가 사만 사천 원이니까 뭐 그렇게 큰 마이너스도 아니네요. 네. 근데 아직까지 평단가 뭐 육만 원, 칠만 원이신 분들도 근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잘 버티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놈앤컴퍼니도, 어, 잘 버티고 계신다면은 뭐 충분히 수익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네, 찬바람 불면 바이오가 간다고 하죠. 그래서 바이오 이제 우리 종목들 십일월, 십이월까지 한번 주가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올릭스 이제, 어, 그냥 주요 바이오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올릭스도 일단은 조금 힘든 상황인데, 어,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네. 근데 올릭스는 뭐 오백일선 아래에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지금 올릭스도 약간 여기 지금 저항 라인을 좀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릭스 지금 이 구간, 네, 요런, 요런, 요런 약간 엄청 지금 지루한 상황이죠. 이 지루한 상황을 조금 기다리고 나면은, 어, 한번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유한양행은 뭐 워낙 뭐 좋은 종목이고 시총이 크다 보니까 좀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뭐 육만 원 선에서 일단은 좀, 어, 힘을 모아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 뭐 하반기에 어, 바이오 뭐 최선호주로 막 이렇게 선정이 되고 하기 때문에 유한양행은 네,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만 칠천 원까지 좀 더 밀린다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한 오만 구천 원 선까지 떨어지면은 저는 한번 매수해 볼 만 할 것 같아요. 음. 네, 유한양행은 지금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바이오 종목들 지금 기회가 많아요. 그죠? 티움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어, 일단은, 어, 학회 모멘텀이 있는데도 역시나 에이비엘 바이오가 제일 흐름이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최근 단기적 흐름이, 어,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압타머 사이언스는 이제 학회 기대감으로, 그러니까 그 학회, 네, 바이오 유럽 기대감으로 좀 오르기 시작을 하다가 별 소식이 없으니까 지금 좀 빠졌는데요. 저는 일단은, 어, 그냥 충분하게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어느덧 또 마이너스 거의 한 이십 퍼센트인가 지금 됐더라고요. 음, 제 스타일입니다. 제 스타일. 그래서 현금 생기면 더 매수해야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자, 압타바이오도 최근에 지금 분위기가 좋고요. 근데 일단은 지금 학회에 참여하는 기업은, 어, 레고캠바이오, 그 다음에, 어, 네오이뮨텍, 어, 네오이뮨텍도 지금 분위기가 좋네요. 아, 네오이뮨텍도 보고 있긴 했었는데, 아, 좀 아쉽네요. 인제 봤네, 이걸. 어, 네오, 네오이뮨텍도 일단 만약에 여기 뚫고 올라가면 한번 단기적으로 접근해 볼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뚫고 올라가면 한 만 이천 원이나 한 만 사천 원 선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어, 키트루다와 이제 병용 임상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더 기대감이 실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차백신 연구소. 네, 차백신 연구소도 이번에 뭐 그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상장 이후에 이제 많이 조정을 받았고, 일단은 뭐 차백신 연구는 좀, 차백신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어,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공부도 전혀 안 돼 있긴 하지만 어, 매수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뭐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 어, 일단은 어느 정도 바닥은 완벽하게 좀 다져놓은 것 같고요. 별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네, 한번 좋은 모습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테오젠은 학회를 좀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학회 기대감으로 조금 올랐다가 이제 여기에서 어, 알테오젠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올라가느냐 조정을 받느냐, 조정을 받으면 또 세게 좀 받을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지금 정말 알테오젠도 중요한 시기다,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대장 종목들이죠. 네, 셀트리온은 아, 참 아쉽긴 한데 어, 좀 대장주들도 힘을 내줘야 될 텐데 일단은 네, 셀트리온도 지금 좀 힘든 상황이지만 좀 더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 한미약품도 일단은 한미약품은 뭐 일단은 모멘텀도 많고 어, 뭐 이미 이뤄놓은 것도 좀 있다 보니까 임상 모멘텀도 있고 일단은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어, 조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요. 음, 근데 삼성 뭐 삼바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 실적도 좋고 뭐 하기 때문에 월봉이랑 특히 연봉이 진짜 아름답죠. 네, 참 그렇습니다. 일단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그냥 뭐 지금, 지금 조금 눌리면 한번 접근해 볼만 하지 않을까? 뭐 한 주 정도? 네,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우리 종목들에 좀 더 집중을 할 때겠죠. 자, 그냥 뭐 간단하게 한번 그냥 확인을 해 보았고요. 뭐 차트적 분석이라기보다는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제 느낌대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종목들 지금 뭐 에이비엘바이오, 메드팩토 어, 충분히 좋은 흐름 기대가 되고요. 어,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장기적으로도 일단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코텍과 네, 지놈앤컴퍼니도 조금 더 힘을 내주길 바라보면서요. 네, 우리 종목들 오늘 이제 월요일 아침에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또 월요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오늘 푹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